Size up, size up, 날아올라 high up. Size up, size up, 나의 빛을 보여줘. 다 같이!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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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샨티, 샨티, baby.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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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샨티, 샨티, baby. 우! 감사합니다. Size up! 진영 오빠!
다 이해할 순 없지만 너만을 위해선 뭐든지 다 해주고 싶었어. 그렇게 하고 싶었어. 차라리 배우가 될 걸 그랬어. 널 위해 연기라면 네가 행복할까? 이게 사랑인 걸까? 웃는 널 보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제 여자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I am 복자.
아. 내 이름은 이복자, 젓갈을 좋아하는 이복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상관없어. 젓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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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이복자. 내 이름은 이복자, 젓갈을 좋아하는 이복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변하지 않아. 가보는 거야, 더 이상 겁나지 않아.
다시 해보는 거야.
너는 I am 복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요미.
아니 아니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자꾸 나오시려고 해.
여러분, 여러분들도 진짜 내 안에 나를 찾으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꿈꿔 보던 이 순간이야 날아올라. 난 이제 걷지 않아. I can fly. 모두가 나를 지켜봐. 하늘 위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꿈꿔 보던 이 순간이야 날아올라. 난 이제 걷지 않아. I can fly. 모두가 나를 지켜봐. 하늘 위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하늘 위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예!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포토타임 진행하기 전에 어, 우리 럭키 드로우부터 먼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잘생긴 진혁 오빠부터.
좋습니다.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
네.
자, 자, 육 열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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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맨 꼭대기.
십 번.
육열 십 번. 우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저 완전 꼭대기 올려.
축하드립니다.
자, 선물이 뭐냐면요. 자, 산타로부터 온 선물 같은 양말, from 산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오, 와, 부럽다.
아, 맨 꼭대기 올려.
자, 다음은 이쁜 인별 언니.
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볼게요. 이 열에 구 번.
이열 구 번. 와!
어, 축하드립니다.
날이네, 날이야.
예.
어.
자, 오늘 날이네요. 자, 선물이 뭐냐면요.
축하해, 축하해.
자, 선물이 대학, 대학로 최고의 뮤지컬이죠. 인사이드미 초대권 두 장 드리겠습니다.
와, 오세요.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부럽다. 오늘 재밌게 봤으면 또 보러 와요.
또 보러 와.
알겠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어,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잠시 자리에 앉아 계셨다가 차례차례 또 사진 찍고 가시면 되겠고요. 어, 니깍밥들과 찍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어, 잠시 앉아 계셨다가 어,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차례차례 찍고 다 가세요. <laughs> 아니, 그리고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어주시는데 보통 사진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갠소하지 마시고 저희 배우들과 또 인사이드미 계정 태그해서, 태그하셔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세 개 상당의 좋아요와 또 댓글 많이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팔걸이에 이제 사진 찍는 동안 기다리시는 동안에 팔걸이에 보시면 큐알코드 있습니다. 큐알코드 찍으면 그 인터파크 후기창으로 바로 넘어가거든요. 인터파크에 좋은 후기 많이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우리가 찾던 니트 유니트에서 또 니트 선물을 또 준다고
유닛.
와.
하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뮤지컬 인사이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